제가 정성 들여 찾은 베스트 10 바로 공개합니다. 잘나가는 인기순위 10위 제품입니다. 아주 나이스하고요. 다음은 9위입니다. 9위지만 상위권에 들어가도 이상치 않을 아주 괜찮은 상품이죠. 두구두구 8위입니다. 가격이 따로 알아보신 상품에 비해 너무 저렴하면 한 번 더 비교를 부탁드릴게요. 이번엔 7위입니다. 가성비가 좋다고 소문이 났다죠. 아는 사람들은 꼭 쓴다는 상품이라는 거. 이제 6위 가볼게요. 이 상품도 반응이 좋은데요. 구매자들의 구매평과 리뷰를 꼭 확인해보세요. 아니 벌써 5위 상품이네요. 이 정도 순위면 한 집 걸러 한 집엔 꼭 있다는 건데요. 아주 좋죠. 이제 4위도 한번 봐볼게요. 구매평도 좋고 입소문도 좋은 상품이죠. 아주 쓸만하다고요. 베스트 3위 한번 가볼게요. 이제부터 여러분은 고민 따위는 하지 않으셔도 되는 상품이죠. 일단 장바구니로 콩콩 2위. 사실 1위를 해도 무방한 정말 괜찮은 상품이죠. 어머, 이건 꼭 사야 돼. 드디어 대망의 1위. 가장 많이 팔린 상품인 만큼 이유가 있겠죠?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어요.